아, 야, 통계고 좀 위쪽으로 올라왔습니다. 상류 쪽으로 덕주야영장입니다. 여기는 덕주야영장. 야, 월요일인데도 텐트가 좀 있네요. 덕주야영장이 지금 코로나19 감염 예방은 다른 야영지를 이용하세요. 아가씨 뛰어는구나. 위호 텐트. 새소리와 물소리가 폭포 물소리처럼 들리네요. 물소리도 들리고. 저의 여기는 제가 애용하는 수영장입니다. 여기가 수영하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물도 깊고 슬라이딩도 할 수 있고. 아, 샤샤샤샤. 자, 여기서 딱 슬라이딩 씩 내려갑니다. 아, 그렇죠? 제가 예전에 여기서 촬영하다가 익사할 뻔했습니다. 핸드폰 때문에 수영을 못 해가지고. 야, 그렇죠? 여기가 덕주야영장 수식 오진대입니다. 아. 수영 한번 해볼까요? 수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약간 쌀쌀한데 그래도 뭐.